밤이 저절로 넘어가겠다.
수고하세요.
소장님 좀 보자는 사람이 있어.
예?
소장님 좀 보자는 사람이 있어.
그것 때문에요?
어?
그거,
아니, 그거 말고.
예.
세탁기 때문에 그러는
전화 아까 드렸습니다.
전화해봐.
하고 통화했는데, 그 문자 다 보냈어요.
원장님 못 하시는 게 없으셔? 원장님 들어오세요. 회장님 좀 앉으세요.
되겠어? 안 되지?
좋습니다. 거기서 하셔야 돼요. 거기서 하셔야 돼요. 잘 들립니다.
저기 식사 전에 잠깐 소화제로다가 소화 잘 되시라고 이렇게 해서 식사 전에 저기 근데 이렇게 따로 노르면 재미가 없어. 누가 독주하면요. 그래서 제가 미친 척하고 음악을 하면은 같이 이렇게 박수 치면서 노래도 같이 따라 해주셔야 돼. 그래야 나도 하고 나도 좋고 또 따라 해주는 사람도 기분이 이렇게 같이 분위기가 맞는단 말입니다. 그냥 앉아서 이렇게 있으면 나도 안 나고 열도 안 나고 이게 안 되니까 식사 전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식사가 소화가 잘 될 겁니다. 소화 잘 된 다음에 또 식사 후에 한번 또 노는 거예요. 오늘은 좋은 날이고 오늘 저 회장님하고 저 사무처장님이 특별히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또 주방에서도 애쓰고 많이 하시는데 우리 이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제가 기타로다가 노래를 시작을 할 테니까 박수 치고 노래 따라 해주세요.
절로 갈게요. 절로 갈게요. 저쪽으로 갈게요. 예, 그럼 앉으세요. 여기 제 자리입니다. 제 자리. 제 자리. 회장님 가서 저기 서세요. 한번 찍게 옆에 계시라고. 아니, 이장님이 춤을 춰야지. 이장님이 춤을 추셔야지.
아니 근데 안 들리잖아 그쪽에.
다 들립니다. 이장님이 춤을 추셔야지.
안 들리면 이걸 왜 절로.
회장님하고 같이. 아니, 소리 다 들리는데. 너무 커, 너무 커.
박수 치세요, 박수. 박수. 박수 왜 안 쳐? 고생하셨어요.
아유, 괜찮아요.
여기 하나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만 먹고 왔었어.
아유, 내가 찍어야지. 괜찮아.
아, 요번에 큰일 당하셔서 일부러 알아드린 거예요. 아이, 참나. 배 시샘할 걸 다 시샘해야지. 좋다. 회장님 박수 치세요, 박수. 박수 왜 안 치셔? 원장님 그만하시는 거예요? 원장님은 안 하세요. 계속 하세요. 원장님. 원장님 왜 그만하세요? 계속 하셔야지. 계속 하세요. 아이, 하셔야지. 아이, 박수 안 치시니까 안 하시잖아.
없으세요. 원장님 식사 오실 때까지. 식사가 도착할 때까지. 밥, 국 도착할 때까지. <laughs> 아니, 아직 안 왔어요. 예, 예, 예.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초복은 지났고, 중복은 30일 날 돌아오죠. 또 말복이 8월 10일인가 되고요. 그래서 복놀이를 초복과 중복, 말복 세 번을 지나게 되는데요. 우리 경로당에서는 이사 오고 처음입니다. 예, 새 집에 들어와가지고 복놀이라고 해서 처음으로 행사를 하게 되는데요. 잘 차리진 못했습니다. 준비를 잘 못했는데 다음부터는 준비를 많이 잘해가지고 어르신들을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중복의 계절이 돼서 많이 덥습니다. 많이 더워요. 그래서 어르신들 더운 절기에는 보양식을 많이 잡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경로당에서는 이번에 이 염소 고기를 준비했어요. 예, 이거는 회장이 단독으로 준비한 것도 아니고 사무장이 한 것도 아니고 우리 회의를 걸쳐서 우리 의원들이 결정을 해서 염소 고기를 준비한 겁니다. 예, 그래서 더운 날씨에 준비한 건 없지만 많이들 드시고 오늘 새집 짓고 새 집에 이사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 복놀이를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건 없어도 많이 드시면서 오늘 하루 여기서 즐겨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전 문화원장님, 기타를 가주셔가지고 잘했습니다. 우리 매일 문화원장님이 오셔가지고 즐겁게 해주시는데 오늘 즐겁게 해달라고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화원장님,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네.
더운 날씨에 많이들 드시고, 예, 건강관리 좋은 말씀 잘 해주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끝나신 거예요? 끝나신 거예요? 예, 식사하십시오. 아우, 염소탕.
그 파크 골프는 제일 원조잖아. 원조지. 요새 안 보이던데. 네, 그것도 힘이 들어요.
염소탕입니다.
80 이상 나오면 나하고 가니까 양을 빡
이거 안 드시네. 드시는 분이 없네.
80대부터 한다면 뭐 그건 뭐 가능한데. 그때 안.
어른들은 잡죠, 애들이야.
아, 이거 오늘 누가 냈대?
몰라요, 나는.
예, 고맙습니다.
뭘 이거 자꾸 가지고.
아니, 깍두기하고 다 쓰시라.
들어줘요. 건배돼야 합니다. 내가 한 거?
아, 예. 아, 완전.
네, 오늘도 뭔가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우리 즐거운 시간을 위해서.
이야야. 아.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하나를 찍을 거야. 사랑을 나무나 하나 하늘 보고 싶다고 했나.
저분은 누구예요?
이 사람?
저 아주머니 누군데?
이 아줌마?
예.
여기 리버빌에 살아.
아, 춤 배웠나 보네. 저 위세요?
어?
저 위야? 저 위야?
아니, 나보다 적어, 나이가.
저거? 머리가 허여서 그렇구나.
어, 머리를 염색을 하고.
배우셨네. 저 아주머니도 배우셨구만. 같이 배우셨어요?
아니, 따로 따로. 얘는 배운 지는 오래됐고,
더 오래됐어?
나 거기 있을 때 오래전에 덜 배웠어.
예, 잘 추시네.
나는 이제 여기서 있으면서 구멍구멍이 배운 게 이제
잘 추시네. 회장님이 여기 할머니들 다 잡고 있구만. <laughs> 생각에는 점잖은 거 아무것도 못하실 줄 알았더니 춤은 꾼이시네.
아, 여기 이제 분들 많아요.
아,
많아. 여자들도 그렇고 거짓말이 쳐.
기술이 많이 들어가네.
거짓말이 쳐요.
아, 나이 먹으면 이게 건강에 좋으니까.
아, 이거 저기 이제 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 아주 내가 갈 시간도 없고 이제는 자꾸 배가 나오니까는 자꾸 가기가 싫어.
예. 아, 운동해야지.
또 나가서 운동해서 하루 한 번씩만 운동하면 살이 빠질 것 같아.
이것도 많이 하면 운동이 많이 되니까.
얘는 흥이지. 아주 많이 다녀.
회장님 인제에서 잘 추는 축에 드는 것 같은데?
어.
대박, 기술이 많이 들어가잖아, 기술이.
어?
기술이 많이 들어간다고.
아니, 우리 저기 회장님은 많이 다녔어요.
아,
우리 요새 안 다니는데도 원통으로 계속 부인하고 다녀요.
부인도 잘해요?
지금도 해요.
아, 부인도?
예, 부인도 잘해. 원통으로 다 두 부부가 늘 다녀.
아, 원통에 그 있어요? 저 춤추는 데가 있어?
원통에 있어요.
아,
근데 나는 원통에 한 번도 안 가봐. 혼날까봐 안 가지. 춘천이나 뭐 이런, 원주나 이렇게 가.
저 기술이 많이 들어가잖아.
예, 기술이 많이 들어. 이 양반 기술을 다 해.
아, 이제 옛날에 배우는 다 잊어먹었는데 지금.
그런데 이제 저 양반이 키가 좀 크질 않으니까 나 오늘 처음 잡았어요. 그렇게 저런 데 가서 만나도 부인하고 가서 한 번도 안 잡아봤어.
잘하시던데.
근데 오늘 처음 잡아봤어. 나는 키가 크고 그런 사람만 잡지 안 잡아. 작은 사람.
알았어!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예, 예?
이 누님이 소장이 이거래.
아유, 소장님 이런 걸 다 어디서 어떻게 이러는 거야.
술 한잔 따고 싶대.
춤 한번 추실래요?
아유, 난 못해요.
술 한잔 따라주고 싶대.
예, 예, 예. 아니, 저는 이제 그만 먹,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니, 아까 저쪽 어머니하고 얼굴 좀 맞췄더니 그냥 샘을 내고 난리시대.
세 벌레. 내가
여기 할아버지 이번에 돌아가셔서 제가 그런 거예요. 할아버지 돌아가셔서 마음이 아파서
그만 우리 소장님이 인기가 좋은 거야.
춤 안 배우셨어요?
아유, 못해요.
왜 어머니도 춤 배우셨다며?
누가?
여기 옛날 배우셨대.
언제?
옛날 배웠다고 그러던데 뭐 소문났던데.
아니, 나 하는 거 없어.
예?
노래가 무도관처럼 계속 연연.
아니, 같이 한번 추세요. 말로 하지 마시고.
그런데 다 잊어먹었어.
잘하시는 거예요. 저하고도 맞췄잖아. 어머니도 하신다면서요, 저기, 저 어머니. 한번 맞춰보세요. 노래가 안 나오니까 그래, 노래가 안 나오니까. 노래, 모시고 나가서, 어머니 한번 하세요.
다 해봐.